거의 나는 여기서 나면 그냥 끝장이잖아, 그냥. 꼴찌잖아. 꼴찌는 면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러면 너구리가 문제야, 항상.
나도 최근 나가야지. 확실한 2등이 돼야지.
나의 목표는 꼴찌를 면하는 거거든.
확실한 2등이 돼야 된단 말이야, 내가.
여기가 1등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뭐, 아니, 그냥 나는,
1등이야.
자, 어때?
그럼 나는 난 2등이야?
너구리가 1등, 1등이야.
그리고 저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저기 2등.
저긴 2등. <laughs>
그러니까 우리 둘 중에 하나 빨리 하면 돼요.
아, 2등도 괜찮네요, 그거.
나는
아, 빨리 나요.
그렇죠.
아니, <laughs> 리버스 나발이고 빨리 나면.
리버스만 아니면 꼴찌를 안 해. 꼴찌가 리버스 아니면 1등을 못 하듯이 1등은 리버스만 아니면 꼴찌를 안 해.
어, 됐어.
Nice ball.
됐어, 됐어.
Good shot.
어, 뭐야.
쓰리 쿠션 좋아져. <laughs>
뭐야?
세 개 쳤어, 세 개.
됐어, 이제
에?
세 개 쳤어.
확실한 2등 됐어, 이제.
세개 쳤어? 그러면은
확실한 2등이야.
쿠션이야.
쿠션 아니야, 쿠션.
이제 확실한 2등.
여기서 나면은 되는 거야.
다음은 자기 1등. 코스.
맞다, 근데 이거.
아, 이 사람이 지금 그러면 안 되지.
예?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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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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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아유.
아, 리버스 하자며. 분위기 날라고 그래, 왜.
아니, 이제 우리는 이제 됐어, 이제.
아니.